자, 오늘도 스펠렁키로 찾아뵙게 된 풍월량이에요. <laughs> 자, 오늘은 그 판을 정말 깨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피지컬이 날로 늘어나기 때문에 오늘에서야말로 깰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끝을 볼 수 있냐고요? 아, 정말이죠. 제가 거짓말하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들? 평생 컨텐츠라고? 이제 좀 깰 때 됐죠? 한 지금 열몇 시간 했는데 스펠렁키. 일단 좀 집중력이 좋을 때 첫 판부터 가서 파밍을 좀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쇠 구할 수 있으면 열쇠 구하고요. 보지마! 쳐다보지마. <laughs> 먼저 풀어볼까? 네, 졸다 왔어요. 지금 졸다가 씻고 다시 왔는데 하루에 두 번 씻는 일 흔치 않은데 정신을 깨기 위해서 두 번 씻고 왔습니다. 오늘에야말로 깨고 말 것이야. 팍! 이렇게 팍! 조심해야 돼, 거미. 아무것도 없잖아. 돈. 초반에 이렇게 가는 이유는 초반에 이제 파밍 할 게 많아요. 돈도 많고 먹을 것도 많기 때문에 초반에 돈을 벌고 파밍할 거 파밍하고 그 다음에 가는 게 좋다. 먹을 게 많잖아요, 돈이. 상점도 있고. 파밍할 거 해줘야 된다, 이렇게. 이 터널 뚫어서 삼 다시 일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렇게 가는 게 더 이득이에요, 여러분들. 살 수 있다면 말이지. 팍! 아, 오늘 컨디션 안 좋은데 딱 돌을 맞추려고 그랬거든? <laughs> 팍! 이렇게. 네, 이 게임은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방심을 하면 당하게 돼 있어요. 깰 필요 없죠. 어? 출근해요. 어, 여성. 여성분. 사다리가 좀 아깝긴 한데 초반에 돈을 좀 모아야 되기 때문에 딱 돈이 저렇게 보이는데 놓고 갈 수는 없죠. 먹을 거 먹어주고. 좋아요. 좋아요. 첫 판만에 돈이 만 이천 원. 나쁘지 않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캐릭터 바꿔요. 거지캐 같음. 거지라니. 스카이림 주인공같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걔 주인공 이름 뭐지? 지금 뭐 먹고 있나? 어우. 파박! 저 아직도 돌멩이가 떨어지네요. 좋습니다. 돌멩이가 뚫어서 저기 여자 있는 곳이 뚫렸죠! 아우! <laughs> 어, 어! 무서워, 왕검이. 조심해야 됩니다. 굉장히 강, 강력한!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떡하죠, 할아버지? 그때 폭탄을 써야 될 것 같은데, 할아버지? 첫 번 어쩔 수 없이 화끈하게 갈 수밖에 없겠군요. 됐다. 콩콩이랑 벽타기까지. 아, 그렇게 좋은 템도 아닌데. 이제 할아버지랑 저랑은 이제 앙숙이 되었고요. 자, 여자를 구해서 빨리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죽었죠? 이제 돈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돈을 쓸 데가 없거든요. 열쇠다, 열쇠! 근데 폭탄이 없네? 큰일인데. 지금 이거 안 좋다, 진짜. 그거 뭐냐, 붙는 거 안 좋네, 진짜. 어디야? 나가는 게 어디냐고? 저기네. 여성부 보내고 황금 열쇠. 뭐야? 아! 투수 글러브 먹었네? <laughs> 망했네. 어! 귀신, 귀신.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됩니다. 샷건 가지고 가고 싶은데. 시간, 시간 없어. 열쇠밖에 못 가져가. 샷건 들면 열쇠 못 갖고 가거든? 아, 이, 아, 벽에 좀 붙이지 좀 마. 아.
아, 벽에 좀 붙지. 이거 정말 안 좋은 것 같아요. 저 글러브, 저 돌직구 던지는 거랑 이거, 그리고 벽에 붙는 거는 진짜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생각보다. 이거 꼭 먹어줘야 돼. 이거 이거 폭탄 들어있거든. 어차피 지금 상점을 못 이용하기 때문에. 저기 저것도 먹어주고. 자, 이 가시 지나가지고요. 어, 좋죠. 아! 망했습니다. 저기 거미 있거든요? 빨리 빨리 지나가자. 아! <laughs> 으씨, 짜증나. 폭탄 어딨죠, 폭탄? 어딨어? 어딨지? 출구. 오케이! 폭탄 열두 개 됐어. 폭탄은 됐고. 출구를 찾아야 돼. 출구! 출구가 왜 없지, 여기? 여긴가? 아, 여기구나. 할배 저기 있고. 아, 저 할배, 씨. 아, 애매한 데 있네. 아, 애매한 데 있네. 폭탄이 또 끈적이 폭탄이거든? 할배를 맞출 수가 없어. 아싸! 할아버지 머리에 붙었다! <laughs> 아, 머리에도 붙일 수 있군요? <laughs> 아, 사람, 사람 머리 붙는 거야? 야, 그 여자 어딨냐? 여자 구해야 되는데. 시간 별로 없네. 여자를 구하고 피를 좀 채워야 되는데. 아이, 그냥 가자, 씨. 시간이 없다. 아, 목, 피가 너무 없어서 여자 구하긴 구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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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구하러 또 피 날 뻔했네. 오케이, 온다. 빨리, 빨리, 빨리! 그리고 열쇠. 박스? 무슨 박스? 못 봤는데? 좋습니다. 이 소리는 할배죠. 할배가 근처에 있다는 얘기는 출구가 근처에 있다는 얘기지.
빵! 와! <laughs> 여기까지 튕기냐. 와, 진짜 어이없다. 와, 씨. 짜증나네. 돈 필요 없어. 어디 있는 거지, 할배? 아, 씨, 몸이 덜 풀렸나? 가망이 없네? 여자를 구해야 되는데. 진짜 쓰레기입니다. 거미템하고 직구 던지는 글러브템하고 진짜 드시지 마세요. 후회합니다. 이딴 템이 다 있어 이거. 너무 욕심 부리진 않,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근데 녹방보단 잘하죠 제가. <laughs> 어떻습니까? 타! 하! 하! 오케이! 보셨죠? 제가 안 맞았어요. 여자가 대신 맞죠? 여성분은 굉장히 쓸만한 존재입니다. 항아리가 많아 여기. 템이다 템. 조심해 조심해. 긴장해. 이 게임은 피지컬은 물론 중요하지만 피지컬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주의력입니다. 주의력. 얼마나 조심하느냐 그거거든요. 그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이 게임은 별거 없어요. 그럴 줄 알았어. 진짜 별거 없는 게임이야 진짜. 멘탈 주의랑 은근슬쩍 또 컨트롤 그렇게 안 필요해. 생각보다 뻔하거든. 죽는 게 있는 게 뻔하거든. 오케이. 폭탄 열여섯 개 좋습니다. 이제 폭탄 걱정 없고. 촉! 하! 오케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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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여성분 목소리 나고요.
자, 출구를 보고 출구 가까우면 여성분 구하고 아니면 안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목숨이기 때문에. 아! 이게 뭐 해골 계속 일어나. 해골 일어날 확률 그렇게 많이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여성분 구하죠? 좋아요. 파밍이 잘 됐습니다. 저 구하고 저기 엄청 많은 보석도 먹고. 완전 좋은데 좋아. 좋아요. 저 뭐 있니 저기? 없나? 없음 말고. 분위기 좋습니다. 열쇠를 가져간다면 정말 금상첨화일 텐데. 아, 저 더러운 템을 파네요. 열쇠! 열쇠! 열쇠다. 잠깐만. 열쇠를 먹어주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은근슬쩍 애매하거든요. 오케이, 열쇠 먹었고 열쇠를 안전하게 가져가기만 하면 된다. 여성분도 있네요. 축! 빡! 빡! 아, 피곤한데 오늘. 아, 대단한데 저 스콜피온 녀석. 저놈 점프 칠 텐데. <laughs> 아! 어! 후! 어! 아우! 후! 대단한 녀석이야. 아, 무서운 녀석. 아! 아이씨. 에이씨, 여자 구해야 돼. 여자. 여자. 와우! 여기군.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아, 가자. 열쇠는 먹었고요. 이제 템만 갖춘 상태로 삼 다시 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상점 일 다시 사에서 상점을 구합시다. 왜냐? 다른 데서 상점 잘 안 나오거든요? 어?
아씨, 짜증나. 아, 내 폭탄! 일로 떨어지면 되지? 오! 따, 이 녀석! 화근을 제거해야 돼. 하, 이 녀석! 콩! 척! 그렇지. 상점. 상점은 없으신가? 하! 하! 차! 아이씨. 이거 어떻게 먹더라? 아, 이거 머리 또 맞는데, 이거? 오케이, 피했어. 그냥 가야 되나? 아, 상점도 없이 그냥 가야 돼, 빈손으로. 아, 안 되는데. 이 다시 일인데. 아씨, 그냥 갈 수밖에 없겠네요. 피지컬로 깰 수밖에. 제발 그 어두운 밤만 안 걸리면 충분히 깰 수 있어. 침착하게 가자, 침착하게. 나침반 형님 나와주시면 좋은데. Success. 잘싹. 요즘 같이 갑시다. 어휴, 거기 매달리셨네. 아이고! 아! 뭐야! 뭐야? 뭐지? 뭐야? 어이씨, 뭐야? 잡혀먹혔어, 여자 괴물한테. 뭘까? 아니야, 그 녹방 보니까 옛날에 초보 때 한번 저렇게 먹혔더라고. 뭔가 했네, 이씨. 뭐야 저거. 오케이, 출구 저기네. 아, <laughs> 굉장히 애매한데요. 원래대로라면 피지컬로 점프 뛰어가지고 저 위쪽에다 매달린 다음에 점프 뛰어서 위로 가고, 그 다음에 좀 기다렸다 밑으로 떨어지면서 알비를 누르면 되는 거거든요. 폭탄 씁시다, 근데. <laughs> 어? 자존심 따위 버려.
아! 아, 폭탄을 쓴 거야, 이거. 아, 어찌됐든 success. <laughs> 아. 상점은 없는 것인가? 안 돼! 아! 제발요, 일어나! 일어나! 아빠 일어나! 오케이, 일어났어. 돈을 먹을 필요가 있을까? 상점도 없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집을 수 있어, 저거. 이렇게 가서 집으면 됩니다. 간, 나가는 길이 없네. 설마 나가는 길 저쪽인가? 저기로 나가는 건가? 저기 애매하게 저기, 아씨. 그냥 이 폭탄 쓰자. 폭탄, 폭탄 몇 개나 쓰는 거야, 이거, 이씨. 하, 스카이콩! 빠! 아, 박치, 씨! <laughs> 왜 안 터져요, 두꺼비님? 아, 저 폭탄 터질 때까지 기다려 책질도 안 했구만, 이씨. 여자는 왜 또 저기 있어? 식인, 식은 물고기한테. 식인 물고기를 해골로 밑으로 내리면서 하! 클래스. 이게 클래스지. 어? 미리 던져놓고 여성분 뭐, 어, 살려서 피통 네 칸으로 만드시다. 허! 오케이. 어, 좋아. 나쁘지 않아. 집중력 좋습니다. 점점 두려워지는 시간이 오네요. 점점점 오래 살수록 멘붕의 강도는 심해진다. 얼마 안 살고 죽으면은, 모은 것도 없이 죽으면은 멘붕이 별로 없는데, 좀 많이 산 다음에 죽으면은 힘듭니다. 레이맨이 중계방에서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스카이콩콩! 오케이. 허접한 녀석들. 얜 죽어있어 왜? 뭐지? 아, 저기가 출구구나. 근데 아, 폭탄 하나 사건하게 쓰죠 뭐. 빵! 좋구요. 됐다. 삼 다시 일인가요? 파! 돈 먹어주시고요. 일단은 출구긴 한데 여자 목소리가 어디서 근처에 들리는데 상관없이 꺼지시고. 오케이, 됐어요. 이 다시 삼 컴플리트. 이, 사, 사 하면 삼 다시 일이야. 얼마 남지 않았어. 근데 아, 돈은 많은데 이거 상점이 안 나오네.
상점이 나와줘야 되는데. 뭐? 오케이. 아. <laughs> 야, 이 가시가 너무 많으신 거 아닙니까? 너무 많으신데요? 콩! 오케이, 재물. 콩. 콩. 다시 몇 마리나 맞춰야 돼. 나 진짜 많이 맞췄는데. 야, 근데 어디가 출구냐? 저 부메랑맨 있네. 짜증나게. 오케이! 아! 딱 거기 멈추시네. 대박. 여기 아니잖아, 근데. <laughs> 좋았는데. 호! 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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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세! 삼 다시 일이네. 아, 벌써 외계인이네. 아씨. 여기만 깨면 이제 터널이 생겨서 사 다시 일 무조건 갈 수 있는데. 여기가 문제야. 여기는 진짜 운이, 운이 좀 많이 따라줘야 되는데. 로프 세 개, 폭탄 다섯 개. 어, 다행이야. <laughs> 잠깐만. 빨리 밀어, 밀어, 밀어! 어. 어디야? 출구. 아! 아! 네! 열쇠 어딨어, 열쇠! 여기 있네, 오른쪽에 있네, 출구. 내 열쇠! 아, 하필 저기 있냐! 아, 아, 왜 저기 있는 거야, 하필. 어! 위에다가요? 위에다가. 오! 아! 아씨. 극한의 피지컬! 극한! 아, 저거 못 가? 저거 먹어야 되는데, 저 박스. 갈 수 있어. 충분히 가, 갈 수, 아니야, 아니야. 아, 안 먹자. 오케이, 가지 말자, 그냥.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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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아, 괜찮아. 깨기만 하면 돼. 깨기만 하면 돼. 삼 다시 사까지만 깨면 돼. 잘 봐, 잘 봐. 출구가 가까이 있기를. 아니야, 오지 마세요.
아, 어디지? 일단 저 우주선 놈들 가까이 오기 전에 터트려야 돼. 하! 아, 여기 출구 없을 것 같은데 나 왠지. 오지마 이놈아! 아, 잠깐만요. 내 열쇠! 내 열쇠. 이쪽인 것 같은데. 아!